원점 오를 출발하여 지금 선분의 길이가 사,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일단 등비수열 꼴이에요. 바로 전에 선분의 사분의 삼 길이가, 그리고 바로 전에 선분의 사분의 삼만큼 길이가 줄어든다는 얘기지. 자, 그림으로 바로 넘길게. 바로 넘기면 뭐 이런 상태가 됐어. 그러니까 지금 조건을 제가 표시해보면 첫 번째 선분 길이 오피 원. 자, 이건 사입니다. 사라고 주어졌죠. 그 다음에 어, 이 문제의 규칙에 따르면 얘는 이놈의 사분의 삼이에요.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이놈은 다시 이놈의 사분의 삼이니까 제가 풀어서 써달라고 했지. 규칙을 찾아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변의 길이는 계속 줄어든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일 번에서 코사인 십오 도 구하라고 했습니다. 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지. 이게 지금 이다, 여기 실려 있다라고 해도 뒤쪽에 있는 내용을 활용해서 풀어내시면 돼. 근데 특수각의 합이나 차로 표현할 수 있죠. 여기서 혹시 푸시다가 반각공식 이용하신 분은 제곱 나오니까 이중근호라서 못 풉니다. 반각공식 말고 이렇게 풀라고 나온 거예요. 이게 십오 도죠. 코사인은 꼬꼬마 싱싱이라고 했지. 근데 가운데 마이너스니까 부호만 반대로 꺾어주시면 되고, 코, 꼬, 꼬, 마가 아니라 싱. 맞지? 이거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처음 배울 때는 그냥 A스텝에 있는 거 여러분들 잘 풀었는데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이거 이분의 루트 이죠. 이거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사분의 루트 육 나올 테고, 뒤에 거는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루트 이 나오지. 자, 뭐 이렇게 될 것 같아. 이게 코사인 십오 도죠. 그러니까 이 서술형에서 풀 수 있는 데까지는 푸셔야 됩니다. 일 번은 당연히 맞추셔야 되고, 자, 이 번. 이 번은 이제 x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했고, 피 삼의 x좌표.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이 x좌표의 극한값 물어본 거지. 그럼 x좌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x좌표. x좌표만 봅시다. 자, 이거 풀어서 잘, 잘 쓰셔야 돼. 그럼 여기 사고 이쪽 각이 지금 십오 도라고 주어졌잖아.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지금 피 원의 x좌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맞습니까? 사에다 뭐 곱해주면 돼요? 코사인 십오 도 곱해주면 되지. 코사인 십오 도가 이거분의 이거니까.
맞죠? 자, 그럼 피 일의 x좌표는 사 코사인 십오 도가 될 거야. 그죠? 그 다음에 피 이의 x좌표, 피 이면 여기죠, 여기. 여기면 뒤로 가야 되지 않아? 지금 잘 보시면 x좌표만 봤을 때 앞으로, 뒤로, 뒤로, 앞으로, 뒤로, 뒤로 이렇게 가는 형태지. 맞습니까? 자, 그럼 얘도 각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평행하게 한번 보조선을 그려볼게. x축이랑 평행하게 그리면 얘랑 얘랑 엇각이죠. 이쪽 십오 도고 이쪽은 몇 도일까요? 사십오 도죠. 맞습니까? 그럼 두 번째 점의 x좌표, x좌표만 보는 거야. x좌표는 이만큼에서 이만큼 빼야겠지. 제가 여기 뭐 굳이 점선으로 좀 그리면 요만큼 빼야 되지 않습니까? 이만큼은 삼각함수로 표현하면 이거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죠. 돼? 빼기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코사인 사십오 도가 될 거고, 됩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이번에는 좀 이쪽, <laughs> 이쪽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직, 어, y축에 평행하게 보조선 그리면 이쪽 몇 도입니까? 십오 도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길이는 지금 이 길이지, 이 길이. 맞아? 자, 지금 사 코사인 십오 도가 나타내는 건 이거고요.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코사인 사십오 도를 뺐다는 건 이만큼 뺐다는 얘기고, 다시 이만큼 또 빼야 되지. 피 쓰리의 x좌표는. 맞습니까? 여기가 지금 피 쓰리잖아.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할까? 사인 십오 도가 이거분의 이거죠. 사인 십오 도가 이거분의 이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거 곱해주시면 요 길이 나오겠지. 요 길이를 빼야 되지. 빼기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에 사인 십오 도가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게 피 쓰리의 x좌표지. 이거 계산해내시면 여기까지 됩니까? 제가 볼 때 삼 번까지는 시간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못 푼다라고 해도 이 번까지는 이 문제에서 풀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사인 십오 도는 얼마냐? 사인 십오 도는 저희가 계산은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돼. 그 부분은 좀 생략을 할게. 사인 십오 도 뭐 계산을 하다 보면 좀 외워질 텐데, 이게 사인 십오 도입니다. 이게 사인 십오 도. 오케이? 외웁시다. <laughs> 외우시고. 자, 그럼 얘를 계산해 볼게요, 제가. 이게 피 쓰리 엑스좌표죠. 자, 사 코사인 십오 도면 여기다 사 곱한 거야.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지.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죠. 자, 이렇게 되겠고, 맞니? 얘랑 얘랑 곱하면 이게 십육분의 구인데 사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사인 십오 도죠. 마이너스 사분의 구 사인 십오 도니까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자, 분모 통분할게. 십육으로. 십육으로 통분하면 얘는 십육 루트 육, 십육 루트 이, 여기는 팔분의 팔 곱했으니까 네. 어디? 왜? 얘랑 얘랑 곱하면 사분의 구 아니야? 거기다 사분의 이거 곱했으니까 어, 십육이 되겠지. 어, 또, 또, 또 틀린 줄 내가. <laughs> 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동류항끼리 계산. 이거, 이거 계산하면 얼마? 칠 루트 육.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거기다 이거 했더니 플러스 루트 이. 자, 십육분의 칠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네. 이게 이 번 답이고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삼 번은 극한값 물어봤어요. 극한값 물어봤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애로사항이 생기는데 요 다음 걸 또 예상을 해야 되죠. <laughs> 이 다음 거. 다음 거면 다시 x좌표가 더해져야 되지. 얼만큼 더해지냐면 이 선분의 길이에 코사인 십오 도 곱한 것만큼 더해지겠지. 맞습니까? 그럼 어쨌든 세 개씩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아래다 쓸게요. 그럼 선분 길이는 여기다 사분의 삼을 한 번 더 곱해야 되겠고 이렇게 플러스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자, 여기까지 끊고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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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게 피포의 x좌표라고. 이거 극한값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한번 끊고 지금 여기서 끊고 그 다음은 다시 빼야 돼요. 뒤로 가잖아. 뒤로. 빼는데 이 모양 자체가 지금 똑같은 거죠. 어? 그럼 좀 규칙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변의 길이는 사분의 삼의 네 제곱이 되겠고 똑같이 이거 곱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이 뒤도 변의 길이는 또 사분의 삼 배가 될 테고 다시 사인 십오 도 곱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걸 세 개씩 나눠서 생각을 하는 거야. 얘는 계속 더해지고 얘는 계속 빼지고 얘도 계속 빼지죠. 각각을 등비급수로 구하는 거지. 오케이? 이거 센에도 보면 이런 대표 유형이 있죠. 자, 그럼 계산이 좀 쭈글쭈글하지만 점점점 나갔다라고 칠 때 이거부터 계산. 일 마이너스 r. 지금 공비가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지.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면 얼마야? 육십사분의 이십칠. 그럼 일에서 육십사분의 이십칠 빼면 얼마? <laughs> 일에서 일. 일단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빼면 이게 육십사분의 육십사고 육십사분의 삼십칠 나오죠. 맞니? 어, 바로 쓸게. 그 다음에 얘가 첫 번째 항입니다. 그럼 코사인 십오 도가 이거니까 사 갖다 곱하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뺄셈 돼야 돼요. 뺄셈. 근데 이거 다 마이너스로 묶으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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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지. 그죠? 그럼 분모는 똑같지 않아? 얘랑 얘를 봤을 때 이 뒤에는 곱해진 애는 똑같고 사분의 삼의 세제곱입니다. 그럼 여전히 육십사분의 삼십칠이 분모에 와야 되고, 자, 얘는 이게 첫째 항이죠. 이게. 이게 첫째 항이야. 그럼 사 곱하기 사분의 삼 하면 삼이고 삼에다 이거 곱하면 이분의 삼 루트인가요? 맞죠? 맞니? <laughs> 나도 헷갈린다. 자, 이렇게 되겠고 얘도 다 마이너스 부호로 묶어주면 안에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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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테고 공비는 똑같습니다. 육십사분의 삼십칠이 되겠고 이게 첫째 항이죠. 그럼 사 하나 약분하고 사분의 구에 이거 곱하면 되지. 여기다 사분의 구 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나 틀린 데 없지? 어. 그럼 십육분의 구 루트 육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루트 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참 쓰레기 같은 문제를. 그럼 번분수식을 이거 역수치에서 앞으로 빼냅시다. 삼십칠분의 육십사죠, 그럼. 이거 나 계산 틀리면 큰일 난다. 니네가 잘 보고 있어야 돼. 저도 나이 먹어서 계산을 못해요. 자, 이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겠죠? 맞습니까?
<laughs> 자, 뭐만 앞으로 곱할까? 여기서 십육만 빼서 일로 곱할게. 이 안으로 십육만 빼서 곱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남아야 돼? 사는 남아야 돼요. 와, 계산 참 찌글찌글하다. 이거 이거 빼면 칠 루트 육 남습니까? 맞니? 칠 루트 육 남았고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팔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뭐 이렇게 되겠네. 뭐 다 전개 해내신다라고 하면 아마 다 뭐 답지는 이렇게 나와 있을 것 같고, 자, 이게 삼 번 답이겠죠. 맞니? 네, 맞네요. 네.